마개입니다. 세면대 배수구 팝업 마개인데 한번 눌러나옵니다, 이게. 그러면 만약에 이 상태에서 물을 받아서 뚜껑을 닫아서 물을 받은 상태죠. 사용자가 막 양치도 하고 막 한 상태에서 이 더러운 물을 내려야 되는데 윤활제와 비닐 장갑 양손 윤활제는 저희가 이 팝업 뚜껑 그 다음에 이동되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풀어주는 겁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거 자, 계속 여러 번 반복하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. 이 튀어나온 상태에서 다 윤활제가 계속 이 틈 사이로 들어가면서 그리고 살짝만 해도 이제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자, 계속 반복하니까.